부시리 들어올 것 같더라.
어우, 좋아.
그걸로 안 돼요. 뒤에 부시리들이 쳐 있어요.
어. 아니, 받아갖고 더 주시면 돼요. 에이, 재밌겠다잉.
와, 재밌겠다.
떴다, 떴다, 떴다.
해보실래요?
아니, 수중쿠션 떴어. 아이가.
아니다, 언제 면사가 들어왔는데.
아, 내가 잘못 봤는가 봐. 아, 초록색 보고 그랬는가 보다. 재미는 지 혼자 다 보고. <laughs>
아, 안 되겠네, 이거.
한탄. 아, 제일 빠실 되겠다. 화이팅! 올리라, 빨리. 빨리 나도 흘리게. <laughs>
원래 빵 올려라.
형님 올려, 형님 흘려 돼, 저기. 형님 흘려, 저 앞에 흘려.
지금 흘려, 부시리 물어.
어. 부시 들어올 때 물어야 돼.
큰일 났다. 목줄 긴데.
어? 아니, 목줄 길지? 괜찮다, 괜찮다. 화이팅! 어, 떴다, 떴다.
그래, 안 큰데 힘 좋나?